이 카드에 찬미하라. 아, 너무 좋아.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달빛을 머금은 은이여, 릴카님을 찬미하라.
자, 자 어딨어? 진보는 나의 힘, 망치로 두들겨라. 파워슬램.
와.
제가 그래서 이제 로스트아크에서 성우님들 이렇게 모시기로 한 순간부터 카드를 모았어요.
음.
매일 이렇게 그거를 직접 이제 뽑아주실 건데 아브렐 성우는 아브렐을 잘 뽑을까?
음, 음. 네. 진짜 뽑으면 어떡하지?
네. 진저일은 뽑지 마라. 스, 스승님 뽑아주셔도 괜찮거든요.
아하.
아,
샨디까지는 오케이.
음.
카드 깡 하면서 또 우리도 알려주세요. 나 그 카드가 우리 무슨 거에 쓰는지 잘 몰라가지고.
음, 음,
문가팩 십오 중 진저웨일 팔 장 먹고 현타 왔었는데 그 기운
어떡해, 나 같으면 접고 싶겠다.
음.
드릴게요.
여덟 장.
<laughs> 나 같으면 접었어.
와, 진짜. 아, 보라 보라.
아, 그러니까.
<laughs>
아, 너무.
카드깡을 시작해봅시다. 전입해. 이게 제일 약한 거라서
아.
음,
이거는 이제 열여섯 개니까 가볍게 그냥 이거 어차 예.
난, 난 요즘 운이 좋아.
나 떨려.
내 방송에서 뽑기 요즘 다 대리같이 하거든?
예.
아, 잘 나오더라고 나 요즘.
어?
좋았어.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여기서 노란색을 뽑아주셔야 돼요. 일단 제 유튜브 각을 위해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래. 그럼 그럼.
어, 나 어떡하지? 일단
아브렐 슈드 비아 키스 우유 빛깔 비아 키스. 자, 이제 전설 희귀 카드팩.
비아키스 버전으로 한번. 예.
오.
딴 거 뽑으면 죽여버린다. 까볼게.
아! 왜 그래? 아니죠! 성우님 이건 아니죠!
아, 죄송해요.
이게 뭐야, 파랑만 다 나온 거야?
어떡해!
릴카가 노란색이 좋다고 했는데 영감! 노란 거 세 장만 줘봐! 오!
그래도 한 장!
하나 나왔다, 하나.
오, 아, 제발.
한 장, 한 장.
카드에 찬미하라.
전이팩에 과분해.
잠깐만, 이게 현심님 한 팔월 초쯤에 나, 나랑 뭐 또 뽑기 할 게 있거든. 부르지 말아야겠다. 나랑 뭐 뽑기 하기로 한 게 있거든.
나 릴카님 무서워.
왜냐면 나는
<laughs> 순간 <laughs> 나 살기를 봤어.
난
성우님 핵동손이었어.
이번에도 안 나오면 진짜 찢어버린다 정말.
자, 가보죠.
이건 찐텐이었어.
오! 와, 세 개! 아, 하나. 아, 전설은 다 어디가 있나? 영감, 전설 좀 줘봐.
자, 이제 오!
예! 하나.
하나는 그래도 잘 뽑으시네.
됐어, 이 기세를 몰아. 아씨! 아, 나 진짜 욕 나올 뻔했잖아.
아, 이거 정상이에요, 정상이에요.
어, 어, 정말.
그냥
알았어.
그래.
저 카레가 먹고 싶어요.
제발. 와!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오, 야.
어, 너무 기뻐.
영감!
가 먹고 싶어요.
예!
두 개!
두 개, 예!
우와! 우와!
내 거 할 때도
여러분 진짜 잘 나온
우와!
와,
거예요.
어, 진짜, 와,
영웅도 세 개야.
어, 지금 총 여섯 장이 나왔어, 전설이.
와. 이야.
아, 좋겠다.
이야.
어...
여기가 난 여기 궁합이 좋아. 이 턱, 이 터가.
우와. 제, 제 블랙 해주세요. 저거 다 진짜 웨일 나온다. 제 밴 해주세요. 저 미... 죽어버려 너.
아니, 꾹꾹 누른 살기를 왜 다시 끄네? 아.
아, 아, 아. 갑자기 이 노래가 하고 싶네. 누나 내 여자니까, 누나 내 여자니까. 두 개 나옵시다, 두 개. 예, 하나.
한 개, 한 개.
자, 갈게요.
아닌가 싶어요.
그냥 갈게요. 그냥 해도 나와요. 그냥 뭐 안 눌러도.
그니까 쟤는
싶어요.
아유, 봤어요?
우와! 진짜 영원하라.
진저가 영원하면 안 되지.
아니, 난 재수없는 소리를 해야 잘 나.
제, 제
아, 아, 좋아요, 좋아요.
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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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봐. 아, 역시 재수없는 소리.
이야 와!
그러니까 나는.
하, 찬미하라.
오! 오!
찬미하라.
오!
찬미하라. 둘뿐이네, 영감.
응.
어,
아! <laughs> 기분 나빴나 보다.
어, 여자 바운트르?
알겠어. 안녕하신가, 친구들. 어? 나와.
영감, 영감.
귀 괜찮으세요?
오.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버그걸 아, 아우 아 지금 현심 성우님한테 넘어왔어요.
아! 어, 왜 조금만 씻기 갑자기 왜 그랬어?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다. 이거
네.
그 두.
제 생각에 기분 나빴어.
말까?
그러니까.
네, 저.
이게 멧돼지 했으니까 제가 고양이 블랙캣 대신
네. 오! 오! 오.
고양이, 고양이.
처럼 도심에 날아든 수천 마리의 까마귀 때문에 골.
까마귀가.
안 된다니까 왜 까마귀 싫다잖아.
거봐.
그리고 이거는 잘 나와야 되는 게 얘는 이제 파란색이 안 나와요.
음.
와.
이거는 좀 기대를 해봐도 됐어요.
이건 우리 같이 같이 누릅시다.
좀 같이 예,
아이바 영감!
둘뿐이네.
우와!
영웅뿐이네.
아이! 영웅뿐이네. 왜 영웅뿐이네?
아, 이제는 지, 이게 더 중요해요. 만약에 이게 막 백 장이 뽑혔는데 다 진저웨일 나오면 쓰레기거든요.
와, 대놓고.
일단 그럼 총 열일곱 장이거든요.
와.
이제 암급이 또 이제 엄청 좋은 아브렐슈드 두 자리나 차지하고 계세요.
음.
나.
뽑았으면 하는 거는 아브렐슈드와 비아카스?
비아키스?
네, 요, 여기 나, 이렇게 둘은 다 좋아요, 저는.
비아키스. 어.
다
네네.
내 회.
웨이는 안 돼요. 진짜 싫은 게 광쿠? 진저웨일? 에스더 루테란.
네.
에스더 갈라투르. 이제 진짜 몇 장 없기 때문에.
그럼 아까 그 전설에서도 진저엘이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럼?
그럼요.
그러면 나는 니나브, 아까 니나브 좋다 그랬지?
네.
어어어.
니나브 나와주세요!
제발.
오!
어, 샨디!
영감님!
영감!
와!
영감!
그거 두고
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찬미하라.
하단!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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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완전 좋아요.
니나부! 니나부!
이거는 이거는 트로트잖아요.
코크세이트 나왔다.
헉?
코크세이트였나?
광기를 잃은
예, 안색을
에이.
쿠쿠세이튼이잖아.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보세요.
아까 그러니까
전화 연결되나요? <laughs>
제발 이번엔 광기 좀 찾읍시다.
비아키스 니나 니나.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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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나부 나왔다!
니나부!
니나부 나왔다! 니나부! 니나부! 니나노! 어, 제발 제 모습을 보여주세요.
아제난
이 하나만 더 나오면 좋지 않아요.
그리,
이제 끝이에요.
아 비아키스 나오자. 비아키스 나와주세요! 아!
오히려 오히려 어 아제나 이난나 하나 채웠다.
이 어 난나씨 난나씨가 나와서 이제 끝났네. 더 이상 난나씨는
끝났네.
아니, 아까 끝난 거였어요.
천장이네. 아 진짜?
아 진짜?
아이. 내 이름은 남도형 당선이죠.
아까 한도 초과 나왔으니까. 어. 이자 낼 테니까 카드론 좀.
아니어서 비콘도 그렇고.
<laughs> 카드론에서 신용불량 됐네.
그러면
웨이는 안 돼요.
아브렐슈드 가보죠.
내 전기를 주.
아브렐슈드!
이 카드에 찬미하라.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어머!
새끼야!
어, 세상에.
내 이름은 남도형 금손이죠. 가자!
음.
비아 뽀뽀.
비아보보. 아, 이거.
어, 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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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 마운트루! 오, 오, 마운트루!
많이 없어요, 많이.
나쁘지 않아.
어, 어, 마운트르.
비아키스 바로 키스하세요. 어? 에스더 갈라투르 누구야?
아, 어떡해.
진짜 싫은 게 에스더 갈라투르. <laughs>
아, 제발 비아 한 번만 나와줘.
말 좀. 발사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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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발탄!
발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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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비아키스 누나 나와주세요! 비아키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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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야, 너 대단하다, 진짜.
와, 아브렐슈드.
대박.
나의 벗이여 찬미하라.
어떻게 아브렐을 두 장을 뽑냐?
와, 두 장이면
아, 비아키스 나오는 거 아니야? 베아 베아트리스 뭐야?
베아트리스, 베아트리스?
어, 지금 릴카의 반응을 보니까 정우 씨 한번 통화해볼까?
죄송해요. 음.
성우님.
응, 응, 응.
아, 아, 네.
아예 밤늦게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아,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스피커폰을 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아, 신기해.
성우 진정일입니다.
아,
아, 네.
똑바로 보라고요. 진짜 무대가 뭔지 보여줄 테니까. 코코빙뽕. <laughs>
어, 그런데 쿠크세이튼의 영혼이 하나도 원래 평소엔 안 보이시네요. 원래.
평소 목소리는 이렇고요.
네.
쿠쿠스위트는 뭐, 바로 할 수 있지.
어, 어,
<laughs>
어, 네.
한 김에 한번 본인 뽑으라 그럴까?
아, 그럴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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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대신 들어줄게요.
네. 한번 멘트 해주시면 저희가 눌러서 카드깡을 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어, 그러면 쿠쿠빙뽕.
네네.
정민씨 건 아닌데 더, 더 좋은 게 나왔어요.
아, 좋은 거 나왔어. 아, 이 오밤중에 감사합니다.
어, 진짜 연신내 에이스야. 연신내 에이스.
네.
음. 음.
마지막에 제가 뽑아, 뽑으라고요?
릴카랑 나랑 둘뿐이네.
어, 카멘.
카!
어, 카멘.
카!
완전 좋아요. 완전 좋은 카드예요.
아이, 진짜.
이거 완전. 와, 더 좋아요. 더 좋아요.
아, 정말.
더, 더 힘든 카드.
어, 진짜?
얘는 아직 나오지도 않아서 이렇게밖에 못.
어.
아, 원탑으로 제일 좋은 거예요?
와, 예.
헉, 우와, 나의 그 진심인 주문이 통했나 봐.
감사합니다. 예.
응, 감사합니다. 헉, 다행이다.
일단은 한번 보면 아제나인 한나 그래도 한 장, 그리고 이나브 있고, 아, 별 세 장 미쳤어.
아, 이나는
와, 진짜 어, 대박.
아.
미쳤어.
와, 세상에.
바운트르도 나오고 발탄도 좋고요.
네.
한디 애매하지만 그래도 좋아요.
샨디도 뽑았다.
아하.
카단 좋아요. 카멘.
음, 뿌득 뿌득.
그리고 이제 그 광기 읽고 베아트리스
우리의 리액션이 우리만 모를 뿐이지 되게 웃길 것 같아. 나 그거 보고 싶어. 우리 어떻게 소리 지르고 어떻게.
또 당첨된다. 아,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리고 제가 부탁드린 것도 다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 영광이었어요. 아유.
네, 앞으로도 만약에 성우님들과 만약 혹시 뭐 이렇게 같이 하고 싶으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 그리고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음, 저희는 여기까지 방송하고,
안녕.
안녕.
오케이.
안녕.
안녕 여러분. 원래 제가 마무리.